뭐냐, 뭐냐. 뭐야, 뭐야, 뭐야. 붕어냐, 뭐냐.
200mm 이상의 국지성 호우가 지나고 오름 수위 찬스를 맞이하기 위해 대형 계곡지를 선택한 꾼. 서둘러 포인트에 진입해 찌를 세울 만한 곳을 골라 수초 작업을 시작한다. 수초 여건이 좋은 이곳에서 오늘은 어떤 낚시가 진행될지 흥분되는 마음으로 낚시 준비를 서두르는 꾼이다.
올해는 장마 기간에 장마 같지 않는 비가 내리면서 오름수위를 좀 늦게 지금 가을 늦게서 지금 오름수위를 보고 있습니다. 첫 오름수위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아주 큰 대형 계곡지인데 어제 국지성 호우가 내리면서 거의 한 200mm까지 내리면서 한꺼번에 거의 만수가 가까이 물이 차버렸는데 서서히 차야 낚시하기가 편한데 그 최상의 조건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오름수이기 때문에 한번 수초를 작업을 잘 들어가서 작업해서 일단 왼쪽은 거의 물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작업을 했는데 찌가 지금 1, 2번은 지금 아직까지 찌가 서지는 않고 있는데 3번부터는 지금 찌가 그래도 수심이 찌가 서는 수심이 나와서 다행히 그래도 낚시할 수 있는 여건이 된 것 같습니다. 어젯밤이 상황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수위가 좀 더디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시간당 한 2, 3cm 유입량이 많이 줄으면서 일단 수위가 빨리 오르지는 않고 있습니다. 야, 오늘 오름수위 제대로 좀 마릿수가 가든지 사이즈가 가든지 한번 제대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작업을 열심히 해서 일단 바닥은 깨끗해서 그 보람은 그래도 찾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좀 문제죠 이제.
오름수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지렁이가 최고인데, 지렁이도
첫 오름 수위라는 기대감은 안고 왔지만 아무래도 완벽한 조건은 아니다. 그렇기에 오늘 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인 것 같다. 하지만 어쩌면 큰 대물을 만날지도 모르는 황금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시작부터 찌의 미동을 유심히 관찰하는 꾼이다.
수위가 그래도 7, 80cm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맨 상류권에 앉았습니다. 그래도 오름수위이기 때문에 붕어들이 얕은 수심 6초대로 올라오지 않을까. 붕어가 먹이활동 원시체를 찾기 위해서는 상류 연안에 수초가 있는 곳으로 올라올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초 여건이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포인트가 아무래도 좋을 걸로 보고 일단 최상류권에 일단 포인트를 작업해서 찌를 세웠습니다. 작업을 했을 때 바닥은 일단 깨끗합니다. 근데 수심이 조금만 더 빨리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인데 조금 아쉬운 게 약간은 좀 낚시 시작하면서 1, 2번까지 찌가 쓸 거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했는데 조금 더디게 올라온 게 조금 변수입니다. 그래도 6초가 완전히 수면을 덮어버리지 않는 그런 수위까지 올라오면 좋은데, 그래도 하루 종일 50에서 한 80cm 이 정도 올라오면 딱 좋습니다. 오름수위는. 작업할 때도 물 차는 양을 보고 어느 정도 수심대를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1, 2번 이쪽에도 두 개를 작업하는데 저것은 내일 밤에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렁이도 꼼짝을 안 하네. 글루텐이나 좀 해볼까요? 딱 두 대만 글루텐 한번 넣어볼게요. 수위가 많이 변동이 없으면 또 글루텐도 잘 먹거든요. 뭐, 그러면 건넌다.
뭐냐, 뭐냐. 뭐야, 뭐야, 뭐냐, 뭐냐. 뭐야, 뭐야, 뭐야. 붕어냐, 뭐냐. 붕어인데 거기서 빠지냐. 오, 월척인데. 월척인데. <laughs> 날씬한 붕어를 한 마리. 자, 지금 글루텐을 두 대를 바꾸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우측 10번대입니다. 야, 멋지게 찌를 둥둥거리고 있는데 많이는 안 울리는데 찌를 계속 둥둥거리고 있습니다. 야, 지렁이 미끼는 지렁이, 일단 지렁이 때문에 잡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은 일단 월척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붕어가 길다라네요. 사이즈가 32. 딱 스타트가 좋네. 딱 붕어는 깨끗합니다. 일단 바리스가 나와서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살림망을 좀 넣어놓겠습니다. 아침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름 수위의 효과를 보는 것인지 낮 시간부터 붕어의 활기찬 입질이 시작되었다. 한 마리의 월척을 낚고 나니 마음도 풍년이 된 기분이다. 최근 입질이 많이 더딘 것에 비해 오늘은 시작부터 붕어를 만나게 되니 더욱 반갑기만 하다. 날씨도 선선해져서 붕어들도 활동하기 좋은 오늘은 과연 얼마나 많은 입질이 있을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근데 그 뭐지? 고드가 또 효자네. 오늘 작업을 해서 작업한 그 포켓에만 이제 찌를 세웠습니다. 지금 가장 짧은 데가 24대, 가장 긴 데가 38대. 지금 우측이 약간 더 수심이 깊고 한 80에서 90cm. 수위가 조금 더디게 올라오는데 조금만 더 올라왔으면 한 바람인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일단 바닥이 잘 떨어지고 작업을 해서 물색이 지금 우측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래도 밤낚시에는 두세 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새벽에 입질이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또 새벽 낚시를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미끼는 지금 지렁이와 글루텐, 옥수수를 한 두세 대 정도 같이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입질이 지렁이를 받았기 때문에 지렁이를 조금 더 많이 5개 정도 지금 넣었습니다. 왼쪽 2개는 지금 수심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우측 9대 가지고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밀려오듯 짙은 어두움이 드리우기 시작했다. 금세 케미의 불빛만이 수면 위를 수놓는 밤이 되었다. 밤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피크타임의 월척을 다시 한번 기다려본다. 밤이 되자 조금씩 내리던 비가 예상보다 많이 내리기 시작했다.
제법 오네. 아, 올해 진짜 비 많이 맞네. 수위가 지금 한 시간당 한 2cm? 조금만 더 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2번 찌가 지금 딱 몸통까지 서가지고 딱 한 30cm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찌들을 아까 한번 올렸는데 다시 한번 지금 올려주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초저녁에 그래도 기대하면서 야, 붕어가 마릿수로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 조용합니다. 오후 시간대 한 마리 나온 이후로는 찌가 미동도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오름수위라고 지금 생각하기에는 조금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자정까지만 딱 기다려보고, 아니면은 두세 시간 쉬었다가 딱 한 3시부터 집중해서 아침까지 딱 보면은 입질을 볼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수위가 10cm 이상 다시 오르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월척 한수와 함께 기대감으로 시작했던 낮낚시에 비해 밤낚시의 상황은 그다지 좋지 않다. 수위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못 미치는 수위 탓인지 오름 수위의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진 못하는 것 같아서 못내 아쉬운 마음이 생긴다. 마음을 비우고 여유를 가지며 천천히 붕어와의 만남을 기다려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초조함이 든다.
새벽 3시가 넘었는데도 야, 찌가 미동이 없습니다. 수위는 지금 계속 불고 있기 때문에 시작하면서부터 거의 한 20cm는 부른 것 같습니다. 아직도 2번 찌는 지금 다 잠기질 않고 아직도 한 10cm 이상 남은 것 같네요. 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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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어차차차. 오유, 우, 야. 내려가자. 우유, 야, 다 와가지고 씨알이 거의 아주 큰 놈이 안 나오네. 아주 큰 놈이 안 나오네요. 조금 더 큰가? 야, 지금 새벽 3시가 넘으면서 그래도 한 마리 더 찾아옵니다. 근데 씨알이 아주 크진 않고, 아까 어제 초저녁에 나온 것보다는 조금 더 씨알이 큰 것 같습니다. 30 한 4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우측 7번대, 더 짧은 데입니다. 2.4칸인데 그래도 찌를 예쁘게 쫙 밀어 올려주는. 이제 새벽 시간 되면 아무래도 확실히 더 큰 씨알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한번 더 큰 씨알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그 씨알보다는 조금 더 크네. 30 한 3, 4 되겠네. 자, 너도 잠깐 나가 들어가 있어라. 자, 물이 꽤 많이 찼네.
이제 오름수위 때도 붕어가 안 나오네. 아, 참.
새벽 시간 한 마리의 붕어 이후 밝은 아침이 찾아왔다. 붕어를 기다리는 사람은 많은데 입질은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다. 오름 수위라고 해서 너무 큰 기대를 한 것일까? 평소보다 늦은 오름 수위라 그런 것인지 붕어들의 활성도가 떨어져서 아쉬움만 자아내고 있다. 하지만 그런 꾼을 위로하듯 아쉬움을 가질 때마다 간간이 입질을 해주는 붕어로 인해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는 것 같다.
야, 오름수위 때는 정말 마릿수가 나오는 그런 찬스인데, 자, 새벽에 한 마리 더 나오고서는 아침에도 또 조용합니다. 야, 지금 아침에 활성화가 굉장히 좋아서 미끼를 너무 막 받아먹을 그런 물색의 오름인데, 야, 오름도 올해는 좀 만만치가 않네. 조금 늦게 오름이 되면서 일단 상황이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아침 낚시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올라온 게 허참질 나오냐 또.
잔잔하고 고요한 아침 시간. 수초 사이에 세워둔 찌 역시 고요함을 보이고 있다. 괜시리 바람만 유난히 부는 것 같고 오라는 입질은 여전히 감감무소식인 상황. 다른 조사들도 뜬 눈으로 밤을 새며 붕어의 입질을 기다리는 중이다.
이 새끼 낚싯대 하나 없네. 에? 낚싯대 하나 끌고 갔어. 낚싯대 하나 끌고 갔어요. 지금도 거기 달려있나 봐. 지가 오르락내리락 해. 지금 또 올라오네요. 지금 어떻게 끄집어내지?
지가 다 올라와 있어. 으아치, 이거 뭐 씨알이 딱 11번 때 고개 딱. 아이고, 또 월척도 안 되겠는데? 야, 11번 대가 지가 다 올라와 있네. 야, 11번 대가 효자는 효자인데 씨알이 얼척도 안 되네, 이것은. 야, 지는 끝까지 올려서 딱 멈춰버리는데, 야, 역시 오름수 때는 낮낚시가 좀 돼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지금 딱 낮에 딱 나올 시간, 아침에 딱 나올 시간인데, 한번 허챔질 나오고 11번 때 어제 초저녁에 나왔던 데인데 고대에서도 한번 나왔습니다. 아, 씨알이 마리수라도 쭉쭉 뽑아 올려주면 그나마 그래도 기대감이 있는데 오늘 마리수도 조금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 진짜 물은 엄청 많이 불었는데 순식간에 찌로 올려가지고.
어딘가에 숨어있을 씨알 굵은 붕어를 만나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오늘은 여기서 접어야 하는 것 같다. 예년보다 늦었던 첫 오름 수위이긴 해도 대박을 노리는 기회라 여겼건만 아쉬운 여운만 남기고 다음 낚시를 기대하며 하루를 마감하려 한다.
첫 오름수위가 대박이라고 생각할 그런 찬스를 해서 들어왔는데, 조금 늦은 오름수위라 그런지 역시 조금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고 마리수도 그렇고 둘 중에 하나 다 만족을 못 느끼고 일어나게 생겼습니다. 근데 적당히 수위가 올라오면서 그래도 아침 낚시에 딱 기대를 했는데 아침 낚시 마저 9시급 한 마리가 나왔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제 옆자리에서 뭐 4자급도 한 마리 나오고, 그래서 수위가 조금 더 안정되면은 또 이제 가을 시즌에 좋은 붕어들이 나올 겁니다. 그 시기 잘 맞춰서 다음 출조지 선택해서 다음 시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